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양산자이 파크팰리체 왔어요.
네.
맞죠?
네, 맞습니다.
84A 타입 몇 평이에요?
네. 요거 32평입니다.
얼마죠?
이거는 4억 중반부터 5억 초반까지 있습니다.
4억 중반부터 있고 이게 평당 얼마입니까 그러면?
네. 평당 1,400만 원대로 보시면 됩니다.
평당 1400 정도.
네. 이쪽은 신발장이고요.
신발장.
네. 이쪽은
오, 크다.
팬트리 공간입니다. 네.
확실히 크네.
이쪽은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
네. 포세린 타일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됐습니다.
네.
첫 번째 자녀방입니다.
자녀방 첫 번째.
네. 두 번째 자녀방입니다.
자녀 두 번째 방.
네.
아까보다 조금 더 크고.
네.
좋아요. 거실, 와, 거실 개방감 좋네요.
네. 지금 개방감 좋다고 느끼시는 게 유리 난간대로 설치했어요. 그러다 보니 개방감을 더 느끼실 수 있으십니다.
아, 유리난간으로 했네요.
네. 서비스 면적을 많이 드렸습니다.
이탈리아산 포세린 타일이 이게, 예, 공짜네요.
예, 아트월로 만들었습니다. 네네. 40평형대 주방으로 보시면 됩니다.
6인용 식탁 놔도 남아돌잖아요, 공간이.
그렇죠. 네네.
저긴 이제 팬트리룸.
네, 주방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창문이 두 개.
네, 창문이 두 개라서 지금 보시면 환기도 잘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환기 엄청나게 잘 될 거고.
네네.
고기 구워도 바로 빠져졌는데.
예, 생선을 구워도 발이 빠질 것 같은 창입니다. 이탈리아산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네.
그리고 상판 같은 경우에도 엔지니어 스톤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급 자재로 마감을 잘 해놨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
다용도실이고, 주방 거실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네.
예. 자, 안방이고, 아, 여기 발코니 하나 있고,
자, 이제 안방입니다. 네, 발코니 있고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드레스룸이 넓네.
드레스룸이 엄청 길고 폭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창이 있어서 맞통풍까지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안방 욕실.
네, 욕실이 넓은데 지금 마감재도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포세린 타일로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또 계약 조건이 어떻게 돼요?
여기 계약 조건은 5%로 진행합니다.
중도금은요?
중도금은 무이자고요.
발코니는요?
발코니는 타입별로 별도로 있습니다.
혹시나 와서 보고 계약까지 했을 경우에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까?
네, 네. 예, 저 유영민 팀장을 찾아주세요.
그러면 뭐가 있다고요?
특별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